오십 위는 시이나 유나입니다. 지난달보다 삼십사 위 상승했습니다. 사십구 위는 아유미 료입니다. 이번에 다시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습니다. 사십팔 위는 키노시타 리리코입니다. 지난달보다 사십삼 위 상승했습니다. 사십칠 위는 카미 안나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습니다. 사십육 위는 쿠노 히나노입니다. 지난달보다 칠 위 상승했습니다. 사십오 위는 아라이 리마입니다. 지난달보다 십구 위 상승했습니다. 사십사 위는 혼조스즈입니다. 지난달보다 삼십오 위 상승했습니다. 사십삼 위는 쿠라모토 스미레입니다. 지난달보다 삼십이 위 하락했습니다. 사십이 위는 아오이 이부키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팔 위 상승했습니다. 사십일 위는 야츠가케 우미입니다. 지난달보다 육 위 하락했습니다. 사십 위는 키지마 아이리입니다. 지난달보다 십이 위 상승했습니다. 삼십구 위는 시로미네 미우입니다. 지난달보다 육십 위 상승했습니다. 삼십팔 위는 이츠카이치 메이입니다. 지난달보다 십이 위 하락했습니다. 삼십칠 위는 야요이 미즈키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사 위 하락했습니다. 삼십육 위는 야마기시 아야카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습니다. 삼십오 위는 야기 나나입니다. 지난달보다 사십오 위 상승했습니다. 삼십사 위는 쿠로카와 스미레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이 위 하락했습니다. 삼십삼 위는 아마카와 소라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사 위 하락했습니다. 삼십이 위는 쿠로시마 레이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육 위 상승했습니다. 삼십일 위는 하타노 유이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칠 위 하락했습니다. 삼십 위는 이토 마유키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랭킹에 진입했습니다. 이십구 위는 와시오 메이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칠 위 상승했습니다. 이십팔 위는 코요이 코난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구 위 상승했습니다. 이십칠 위는 미타니 아카리입니다. 지난달보다 사십이 위 상승했습니다. 이십육 위는 사쿠라 모모입니다. 지난달보다 삼 위 하락했습니다. 이십오 위는 나기 히카루입니다. 지난달보다 사 위 하락했습니다.
이십사 위는 후지 칸나입니다. 지난달보다 오십일 위 상승했습니다. 이십삼 위는 미토 카나입니다. 지난달보다 십삼 위 상승했습니다. 이십이 위는 줄리아입니다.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 이십일 위는 미야시타 레나입니다. 지난달보다 삼십사 위 상승했습니다. 이십 위는 코미나토 요츠하입니다. 지난달보다 십이 위 하락했습니다. 십구 위는 미우라 사쿠라입니다. 지난달보다 구 위 상승했습니다. 십팔 위는 오키미야 나미입니다. 지난달보다 삼십 위 상승했습니다. 십칠 위는 스에이로준입니다. 지난달보다 삼 위 하락했습니다. 십육 위는 미오 나나입니다. 지난달보다 십일 위 상승했습니다. 십오 위는 쿠사카베 카나입니다. 지난달보다 팔십일 위 상승했습니다. 십사 위는 시노다 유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삼 위 상승했습니다. 십삼 위는 토조 나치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오 위 상승했습니다. 십이 위는 진구지 나오입니다. 지난달보다 삼 위 상승했습니다. 십일 위는 아카리 츠무기입니다. 지난달보다 삼십구 위 상승했습니다. 십 위는 나나사와 미아입니다. 지난달보다 이십일 위 상승했습니다. 나나사와 미아는 인지도에 비해서 항상 순위는 삼십 위권 정도를 유지했었는데 처음으로 탑텐에 진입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판매 랭킹에 비해서 한국 구독자분들에게는 예전만큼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나사와 미아를 좋아하시는 확고한 고정팬층이 있기에 앞으로 어떤 작품을 찍는지에 따라서 순위가 많이 변동될 것 같습니다. 구 위는 호시노 리코입니다. 지난달보다 십일 위 상승했습니다. 사쿠라 마나, 카미키 레이, 코미나토 요츠하를 누르고 사실상 에스오디에서 가장 좋은 실적을 보여주는 호시노 리코입니다. 한국에서는 카미키 레이가 가장 인기가 좋지만 일본에서는 호시노 리코입니다. 구독자분들에게는 그렇게까지 큰 인기가 있는 여배우는 아니지만 충분히 포텐이 있고 상위권을 차지할 만한 여배우입니다. 아직 한 번도 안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은 호시노 리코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팔 위는 키요하라 미유입니다. 지난달보다 삼 위 하락했습니다. 유월달에 데뷔해서 신인 버프가 끝나가는데도 불구하고 팔 위라는 좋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기적의 미드라는 칭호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니에스타, 왼쪽은 모드리치라는 미드 중에서 최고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사진집을 발매하고 브이알 작품을 찍는 등 제작사인 에스원에서도 정말 강하게 푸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으며 최근 신인들 중 최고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칠 위는 마츠모토 이치카입니다. 지난달과 순위는 동일합니다. 역시 키카탄의 정점 마츠모토 이치카입니다. 계속 탑텐에서 좋은 순위를 유지 중이며 언제나 좋은 폼을 보여줍니다. 키카탄이라 많은 작품을 찍어서 순위에 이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잠깐 반짝하고 사라지는 키카탄들이 많은데 이렇게 좋은 순위를 계속 유지 중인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육 위는 모리사와 카나입니다. 지난달보다 삼 위 하락했습니다. 모리사와 카나도 역시 키카탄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좋은 순위를 유지 중입니다. 마츠모토 이치카와 키카탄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강철 체력을 바탕으로 한 엄청난 활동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월달에도 칠 작품이 나올 예정이며 순위는 계속 좋은 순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 위는 야마테 리아입니다. 지난달보다 십일 위 상승했습니다. 키요하라 미유라는 신인 미드필더가 있지만 그래도 역시 에스원 미드라인의 중심은 야마테 리아입니다. 백칠십 센티미터라는 장신과 더불어서 키요하라 미유보다 큰 아이컵의 야마테 리아입니다. 연기력 부분에서 있어서는 아직도 말이 많지만 그래도 최강의 피지컬로 모든 걸 커버하고 있습니다. 브이알 작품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미드 하나로 한일 양국을 하나로 만든 대표적인 미드필더입니다. 사 위는 유즈리하 카렌입니다. 지난달보다 십사 위 상승했습니다. 한때 탑텐을 유지하다가 잠깐 주춤했던 유즈리하 카렌인데 임너에 다시 십사 위나 상승하며 사 위라는 좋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아직도 성형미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피지컬도 좋고 확실히 매력이 있는 여배우입니다. 더군다나 최근에는 연기력이 물이 올라서 예전보다 확실히 좋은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탑텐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 위는 미카미 유아입니다. 지난달 칠월 랭킹에서 일 위에서 이 위 하락해 팔월달 랭킹에서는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은퇴 투어를 마치고 드디어 팔월달에 은퇴를 했습니다. 이번 달에도 은퇴 버프 때문에도 일 위를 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은퇴 투어를 지나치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사람들의 기억에서 벌써 잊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은퇴를 했어도 앞으로 몇 달은 계속 탑텐에 들 것으로 보이며 이제 비어있는 왕좌를 누가 차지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위는 이시카와 미호입니다. 지난달보다 사 위 상승했습니다. 미카미 유아의 떠난 자리를 넘보는 차세대 대권 후보 중 한 명입니다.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지만 예전보다 조금 사그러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여전히 엄청난 인기를 자랑합니다. 사 위나 상승하며 이 위를 차지했고 치열한 일 위 싸움이 예상됩니다. 인기가 많아지며 소프트하다 많은 지적을 받고 있는데 귀여운 이미지 하나로 승부하기에는 힘든 업계이기에 앞으로 어떤 변화를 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대망의 판매 랭킹 일 위는 카와키타 사이카입니다. 칠월달 랭킹에서는 이 위였지만 일 위였던 미카미 유아를 누르고 다시 왕좌를 차지했습니다. 사실상 은퇴 버프를 받은 미카미 유아가 내려간 지금 카와키타 사이카의 판매량을 따라잡은 배우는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시카와 미오가 있지만 그래도 아직 판매량은 카와키타 사이카가 정말 독보적입니다. 최근 한국에 놀러오면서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 앞으로 가장 유력한 대권 후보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카와키타 사이카 또한 노잼 소리를 많이 듣지만 충분히 본인이 노력하고 있으며 여러가지 변화를 주려는 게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기대가 되는 카와키타 사이카입니다. 이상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본 판자 판매 랭킹이었습니다. 일본 랭킹이다 보니 한국 구독자분들의 취향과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취향과 다르다고 지나치게 심한 욕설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음에 드는 새로운 여배우를 발견하셨다면 고정 댓글과 본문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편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손으로만 즐기시는 게 지겨우시다면 프리미엄 쇼핑몰 하드래빗에서 새로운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십 위부터 백 위까지의 나머지 순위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삼분휴지였습니다.